커튼콜의 기립박수를 사랑하는 당신, 한층 더 특별한 경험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만을 위한 단 한 번의 private art night. 뮤지컬 무대 뒤 그 숨겨진 세계를 만나보세요. 배우들의 열정, 조명이 밝혀지기 전에 긴장감. 오직 VIP를 위한 백스테이지 투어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가장 먼저, 가장 가까이에서 전시의 첫 시작을 함께하는 오프닝 프라이빗 초청 이벤트. 작품이 탄생한 이야기, 그리고 작가와 직접 나누는 대화의 순간을 경험하세요. 아트살롱에서 펼쳐지는 깊이 있는 예술의 밤. 아티스트와 마주 앉아 예술의 영감을 공유하는 시간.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감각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예술을 사랑하는 당신에게만 허락된 단 하나의 순간. 하루를 더욱 빛나게, 감성을 더욱 풍부하게, 품격 있는 예술을 경험할 준비 되셨나요? Art Exclusive Night 단 한정 VIP를 위한 특별한 초대. 지금 신청하세요. 예술이 당신의 밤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